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
네, 선생님 오늘은 한가위 특집이에요.
네네. 네.
추석 저희가 차례 지내잖아요.
그럼요.
네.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왜 조상님을 이렇게 모시는 걸까? 뭐 특별한 게 있는 건가요?
아, 그럼요. 예로서부터 부모한 대로 몸을 받아가지고 세상 밖에 태어나잖아요. 가을 추석 제사는 아주 맛있는 과일도 핵과일을 해서 음식을 해서 송편을 해서 또 맛있게 전을 부치. 그래 조상을 모시는 게 아주 예로부터 내려오던 우리 민속의 최고의 명절입니다. 근데 이번 명절은 세월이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뭐 어느 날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요번에 명절은 제가 그 해외를 가서 어른을 모셔도 되겠으면 뭐라고? 어디를 간다고? 아, 요번에 홍콩을 가는데 뭐 홍콩 가서 저 호텔에서 모실라 그러는데 안 되겠습니까? 그래서 야, 나는 무사를 살다 살다 별일을 다 듣는다. 어떻게 조상을 호텔에다 모시냐 이랬더니 세월 따라 변하는 거니까 한번 신한테 받들어 줘보세요. 그날 출장 안 가면 큰일 나요. 출장 간 길에 우리 가족들 데려가서 아이들하고 모시고 올 테니까 한번 여쭤봐 주세요. 그러니까 제가 한번 그 조상님한테 기도를 해보니까 그 어머니하고 할머니하고 어르신이 아이고 아들 따라가서 얻어 먹어도 되니까 응? 그렇게 하라 그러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아이 사실은요 전번에 명절에도 우리 그 가족을 데리고 놀러를 가서 맥주를 놓고 피자 세 판에다가 그렇게 제사를 지냈거든요. 그리고 나서 그래도 지 꿈에 어머니가 나타나서 아이고 먹어보지도 않은 밀가루 빵과자를 먹어보니까 참 맛있다 야. 그 꿈에 나타나서 그래. 그래서 사실은 이번에도 피자를 할까요? 이래서. <laughs> 그리고 선생님 제가 세월이 변하니까 어른들은 뭐라 할지 몰라도 문화 그리고 어머니 산소도 유택도 제가 이렇게 자주 못 가니까 밭을 사가지고 수목장으로 모시면 어떨까요? 1년에 한 번 가기도 힘이 드니까 이에 대해서 아주 좋은 답을 주십시오 라고 그러니, 야, 네가 앞으로 세상이 바꿔지고 그리고 네가 또 마음이 바꿔져가지고 못 가고, 네가 차라리 수목장으로 틀을 조금 구입을 해서 나무를 이쁘게 심고 수목장으로 모셔놓고 안 가더라도 남이 봐도 거긴 수목장 깨끗하니까 아주 예쁜 나무가 있으니까 그렇지만, 만약에 유택을 놓고 안 가서 몇 년 안 가면 나무와 뭐가 뭐 많이 자라가지고 남이 볼 때, 아, 저기는 자식들이 없나? 저묘가 왜 저래? 손가락질을 하니까 그러는 것보다 시대가 바꿔지니 네가 생각한 수목장으로 바꿔갔으면 좋겠다 라고 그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아주 이 조상을 모시는 데는 그 마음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.
그러면 반대로 조상님을 모시는 거에 있어서 소홀하게 했던 썰들도 있나요?
아, 이번에 이거 얘기가 이번에 외국 가서라도 홍콩 가서라도 조상을 모시는 그 마음가짐이 의식이 제대로 안 됐지만 현대에 따라서 의식을 챙기고 그 마음은 조상을 모시는 마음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마음가짐이 그래도 예쁘니까 그 조상이 잘 받들어 주는 거고, 그 반대로 내가 이번에 사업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나는 조상을 안 모십니다라고 저한테 단호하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물론 자기 조상이지만 조상을 원망하고, 아, 조상을 미워하고 내가 조상 제사를 지내서 뭔 이득을 보겠다 그러고 그런 마음은 좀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번에 한가위는 어려운 시기지만 이 조상님을 극진히 마음에서 극진히 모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이 한가위에 잘 풀어가라고 기원하시고 어려운 시기에서 대성할 수 있는 좋은 기운을 조상님하고 공유하면서 덕을 받아보십시오. 잘 발언하니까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가위를 보내기를 기원합니다.